자, 다시 풀이해볼게. 자, 요 기법은 포함하는데 처음에 큰 요청을. 그죠? 근데 이게 뭐야? 거절될 가능성이 높아. 그 하는 목적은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중에 더 조그만 요청에는 동의할 가능성을 높여주는 거다. 요게 지문의 주제예요. Strategy 뜻이 뭐죠? 전략. 자, 발음 따라해보자. Strategy. Strategy. 어, T 발음 잘 안 하죠? 그 전략의 이름은 derive라는 단어는 얻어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얻어지는데 나오는데 뭐로부터? 그 기대로부터. 그 기대란 처음에 요청이 처음에 요청은 어떻게 된다고? 단어 천이백 개 외워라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rejected가 되죠. 거절될 거라는 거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한 아내가 있는데 이 아내는 원해요. 구슬리기를 본인의 검소한 남편, 돈을 안 쓴 남편을 into 뭐로 삼만 달러짜리, 한 사천만 원 정도 되네. 삼만 달러짜리 스포츠카를 사도록 구슬리고 싶은데 이 아내는 시작할 겁니다. 제안함으로써 바로 처음에 얼마? 사만 달러 스포츠카를 구입하는 것을 제안함으로써 이거는 be turned down 되고 이걸 선택하겠죠. 자, 그 다음 그의 아내가 talk A out of B가 A를 A한테 말해서 B 하지 못하게 한다는데 뭐 이대로 암기해도 되고 out of의 기본 뜻이 뭐예요? 뭐뭐로 부터 이게 밖으로라는 뜻이거든. 음, 뭐뭐로 밖으로 이거 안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돼. 자, 그의 아내를 설득해서 더 비싼 차는 사지 못하도록 이야기한 뒤에 그 남편이 삼만 달러짜리 가격표는 상당히 어떻게 보여? 합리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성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 남편에게 말이죠. 이 전략이 잘 통하기 위해서는 있어야만 하는데 no네. 없어야만 하는데 delay가 뭐예요? Delay, 지연, 시간상의 지연, 그죠? 격차, 뭔가 이렇게 틈이 있는 거. 틈이 없어야만 하는데 두 요청 사이에서 말이죠. 당연하지. 내가 천이백 개 외워와 라고 했는데 한 일 년 뒤에 이백 개는 어때? 아무런 효과가 없잖아, 그지? 그 얘기예요. 바로바로 제시해야 된다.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을 발견했는데 식당의 어, 고객들이, 이 고객은 자, decline이 나왔다는 게 중요하죠. Decline 뭐라고? 감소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거절하다는 뜻도 있어요. 일단 처음에 거절한 거야. 무엇을? 바로 디저트 주문하는 거를 거절했던 고객들이 어? 첫 번째 거절했네? 그러면 위에 요 전략의 논리대로라면 두 번째는 뭐 할 가능성이 높아져? 첫 번째 거절, 두 번째는 뭐다? 받아들일, 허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 묘사를 찾으면 되지. <clears throat> 자, 디저트를 주문하는 걸 거절했던 식당의 고객들이 그 뒤에 커피나 차는 주문할 가능성이 더 높아로 가야지 맞죠. 그죠? C는. 어떠할 때? 바로 웨이트리스가 여자 종업원이 음료를 즉시 제안했을 때 가능성이 높아지더라. 첫 번째는 거절, 두 번째는 허락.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삼십일 번으로 가볼게요.
자, 삼십일 번을 맞춘 사람은 아, 잘했어요. 왜냐면 빈칸 문장 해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봐봐 이거. 그러면 요 빈칸에 요거를 어떻게 뽑아내냐. 자, 여기 여기서부터 심지어 심지어 전기 작가들조차도 하고 요 전기 작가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게 이어져요. 어떤 전기 작가. 근데 심지어 이런 사람조차도 이렇게 돼요. 어떤 사람이냐면 resist가 뭐라고? 저항하다. notion 뭐였죠? 개념. 그 개념에 저항하는 전기 작가. 이 동격이야. 동격하고 지금 두 가지의 설명이 들어가요. <clears throat> 어떤 개념을, 이 개념에 저항한다는 얘기는 요 뒤에 있는 내용을 인정한다, 인정하지 않는다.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작가. 그치? 뭘 인정하지 않는 작가냐? 바로 그 이야기인데 그 전기 작가 그들이 말하는 이야기는 뭘 말하는 거야? 자기가 쓴 전기. 자기가 쓴 글. 자기가 쓴 글이 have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요. 이제 anything이 들어가서 어떤 관련이 있다가 돼. 자기가 쓴 글이 자기와 어떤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개념에 저항하는 전기 작가. 다시 말해 쉽게 말해서 뭐야? 내가 쓴 글에 이거 나하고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라고 하는 작가라고. 그러면 전기를 쓸 때 좀 어떠한 성향이 있는 작가야? 객관적으로 뭔가 글을 쓰려는 작가 이런 얘기예요. 그걸 파악하는 관건이라고. 근데 그게 심지어 그런 사람조차도 이렇게 된다고. 객관적으로 좀 글을 쓰려는 작가조차도. 자, 그리고 동사 two예요. 그들 자신을 narrative 이야기인데 이야기 속에 넣어두긴 넣어두는데 little은 뭐라고 이거? 부정이라고 그랬죠. 거의. 가능한 한 거의 이야기 속에 자기 자신을 넣어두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전기 작가들은 이렇게 돼요. 종합하자면 이 작가는 어떤 작가야? 객관성을 좀 지키려고 하는 전기 작가조차도 이렇게 돼요. 그 동사로 갑니다. 그런 사람조차도 하고 have to로 연결돼요. that 이하를 admit 뭐지? 인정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국어로 봤을 때 객관성을 심지어 지키려는 전기 작가조차도 뭘 인정해야 돼? 객관성 지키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뭐 대충 그런 내용 들어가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관건이라고. 자, 두 가지를 인정해야 되는데 일 번과 이 번을. 첫 번째, subject가 뜻이 뭐예요? 자, 뜻 대볼까? subject 뜻이 뭐지? 주제, 과목, 피실험자. 피실험자라는 뜻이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형용사로 subject가 뜻이 뭐냐면 영향받는 이라는 뜻, 영향받는, 종속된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실험에서 실험에 영향을 받는 사람은 누구야? 피실험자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정치에서 정치에 영향을 받는 사람 그때 뭘까? 국민, 피지배자가 돼요. 국민, 피지배자. 그, 그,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야? 전기지. 그 뭐야? 전기의 주인공, 대상이 되는 거예요. 글의 대상. 그래 되는 거라고. 전기의 대상. 자, 인정해야만 되는데 전기의 대상, 자기 글의 주인공에 대한 그 작가들의 선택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루어졌다는 거.
근데 너가 조은혜에 대한 글을 쓰는 건 조은혜에 대한 생각이 뭔가 있기 때문에 쓰는 거 아니야. 그 자체가 뭐가 들어가? 글 속에 주관성이 들어가는 거죠. 그지? 자, 그리고 또 인정해야 되는데 없다는 거. 이런 거는 뭐 완전히 이러한 표현, 뭐 어떤 표현 없다? 완전히 객관적인 표현 없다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이 문맥 자체만으로 봐도. 그걸 이제 밑에서 확인을 할 거예요. 밑에 해석을 해보면 전부 다, 전부 다 주관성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라는 묘사를 다 합니다. 각각. 자, 그걸 한번 느껴볼게. 우리는 글을 씁니다. 어떠한 입장으로부터. 글을 쓸 땐 자기의 뭐가 들어가? 입장이 들어가. 주관성이 들어간다고. 객관적인 건 없다. 입장은 구성되는데 우리의 역사, 그 다음에 국적, 인종, 성별, 뭐 계급, 교육, 믿음. 뭐가 들어간다? 주관성이 들어간다. 글을 쓸 땐 자기의 주관이 다 들어간다. 좀 더 세부적으로 말하면 가능성이 있는데요. 일부 공유된 경험이 있을 거예요. 글 쓴 사람과 글 쓴 주인공, 그, 글 쓴, 그 글 속의 대상 사이에 말이죠. 뭐다? 주관성이 들어간다. 똑같은 얘기야. 여기까지만 읽어보자. Might well은 may well과 똑같고 뜻이 뭐죠? May well. May 뜻이 뭐야? 뭐뭐 할지도 모른다. Might도 뭐뭐 할지도 모른다. 요 조동사가, 요, 요 부사가 조동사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 뭐야? 정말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다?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이렇게 돼요. May well, may well. May as, 중딩 때 외웠거든 조동사 파트에서. May as well은 뭐예요 이거? As가 들어가서 비교하는 느낌 나거든. 뭐뭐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외웠었거든. 중딩 때. 자, 그래서 연극 비평가는 글 쓰는 거 당연하지요. 배우에 대한 인생에 글 쓰는 거 당연하지요. 그지? 이쪽 경험했기 때문에. 또 음악학 연구가는 작곡가에 대해 글 쓰는 게 당연하지요. 해당 분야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얘기 뭐다? 자기가 겪은 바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관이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밑에도 읽어보면 똑같은 얘기예요. 주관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역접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no such thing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가 없다? 객관적인 건 없다. Objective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거를 잘 해석하는 게 관건입니다. 자, 삼십이 번으로 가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천이백 개 외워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갑자기 뜬금없이 설날에 쌤 천이백 개 도저히 못 외우겠어요 라고 문자를 보낼까봐 외우는 거 아니야? 자, 삼십이 번 가자. 자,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시 앞에서 주제를 잡아볼게. 그걸 자꾸 확인하, 맞췄더라도 확인하셔야 돼. 아, 예시 앞에 주제가 나오네. 구조가 뻔해요. 그 예시가 나오네. 여기까지 읽고, 여기까지 읽고, 여기서 예시가 두 번째 예시죠? 여기까지 또 읽고, 아, 그 예시 맞네. 그러면 그 뒤에 예시 보는 순간, 아, 똑같은 예시겠네. 진짜 같은 예시예요. 역접도 없고. 자, 그 구조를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파악해 보도록 하자.
좋은 실행 지침은 that 이하를 제안하는데 바로 그 다음 접속사 나서 주어예요. 무언가가 result in 많이 외웠죠. 뭐라고? 야기시키다. 결과를 낳다. 요게 야기시키는 무엇을? 더 나은 결과를 야기시킵니다. 그럼 이제 밑에 읽고서 뭘 잡아내면 돼요? 더 좋은 결과를 내는 요거는 어떠한 거냐? 어떠한 행위냐? 아, 어떠한 방법이냐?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게 어디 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못 잡아도 여기 있어요. 근데 해석이 좀 어렵지? 이거 해석을 해볼까? 시간 좀 있네? 은혜부터 해볼까? 자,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거를 정리해보자.
자주.
자주요.
그것은 일한다.
일한다 말고 works best.
잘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잘 작동한다. 약효가 있다. 뭐야? 가장 잘 작동한대.
네.
가장 효과가 있대. 글쓴이의 요지죠, 요지. 그지? 극단적 표현이잖아. 종종 가장 효과가 좋아요. 만약 뭐 한다면 이게 방법이지. 이게 지문의 주제가 돼서 들어가지. 효과가 제일 좋다며. 그지? 만약 뭐 한다면
만약 특정한 기능들이 변경된다면,
기능들이 are shifted, 변, 변경하다도 있고 shift가 move라는 뜻도 있어요. 이동시키다.
이동된다면,
특정 기능들이 이동되면 이게 최고로 요지 나왔네. 너 좋은 결과 나오면 어떻게? 요 기능들 어떻게 해라? 딴 데로 이동시켜라. 이 지문의 주제예요. 뭐로부터 바꾸래. 뭐로부터?
낭비, 쓰레기, 관리,
도 있지만 쓰레기. 쓰레기 관리로부터. 여기서 말하는 건 관리 부서를 말하는 거 있다 보면 조직을 말하기 때문에 쓰레기 관리 부서로부터 딴 데로 기능들이 이동되면 그게 최고로 좋아. 그러니까 이동시켜라 이런 얘기야. 어디로 이동시키냐?
다른 지방자치기관들.
어, 기관으로 이동시키면, 아, 요거 보는 순간 아, 쓰레기 관리 업무나 이런 거를 딴 데로 기능을 줘라 이런 얘기네. 이게 최고로 좋다. 비록 뭐 하더라도, 그지?
비록 이것이
이렇게 이동시키는 것이 모순되더라도 뭐와 뒤에 거 먼저 일관된 구조와 구조의 원칙과 모순되더라도.
모순되더라도 일관된 기관적인 구조의
그지? 뭐 이런 이런 얘기지. 쓰레기 처리하려면 원래 한 기관에서 해야 되는데 그것 좀 위배되더라도 딴 조직에다가 줘라 이런 얘기. 이게 최고로 잘 작동한다. 아, 쓰레기 관련 업무나 뭐 할 때 그걸 굳이 한 조직에서 다 하지 말고 그 기능을 어떻게 해라? 더 잘할 수 있는 곳이나 뭐 할 수 있는 곳에다가 그 기능을 나눠줘라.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청 줘라, 하청 줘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지문의 주제입니다. 요게 나왔고 그 뒤에 뭐가 나왔기 때문에 예시가 나와.
예시
잠깐만. 예시 그럼 미리 얘기해 볼까? 예시 읽으면 무슨 내용 나올까? 예시 읽으면 기능을 어, 분담하고 나누거나 위임하는 게 나옵니다, 실제로.
분담하는
일 번 예시에서. 자, 그걸 볼게. 요게 지금 어려웠던 거 일단 단어가 어렵고, 그죠? 묶어주는 게 어렵고, 뭐를 어디로 이동시킨다라는 거를. contradict라는 단어 잠깐 볼까?
Dict가 뭐예요? Dict가? Dict는 say, 말하다, 말하다. Dict는. Dict란 단어는 말하다. 자, dictionary 뭡니까, 여러분? 사전, 말, 말한 걸 모아놓은 거, 명사가 되고, dictionary, 그죠? 어, predict 뭐지? Predict, 예측하다. Pre가 before이기 때문에 contra는 대조, 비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모순되다는 뜻이에요. Contradict 알아두시고 예시 일 번까지만 읽고 확인을 해보자. 정말 그런지. 예를 들어서 지방자치 쓰레기 관리의 현대화 작업에서 헝가리에서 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기에 기능이 나오네. 그지? 그 기능들, 자, 여기는 해석을 여기까지 하여가 해볼까? <clears throat>
어, 기능들은
음? 예를 들어 요거부터 주차료 징수기라고 써서 내가 주차고요.
어, 아, 주차장,
미터라는 건 항상 뭔가를 재는 거, measure, measure. 미터는 뭔가 재는 거예요. 측정하고 주차료 징수. 근데 근데 해석 안 해도 되지, 그지? 그러니까 뭔가 뭐 시스템 같은 거. 두 번째 운영하는 거 뭐?
운영,
뒤에 거 먼저 가로수 nurse가 이게 돌보다잖아.
가로수
묘목장이래. 뭐 알 필요 없어. 가로수 묘목장의 운영. 아, 무슨 시스템. 세 번째 뭐?
관리하는 설치시설을 관리,
어, 뭐 스포츠 시설 관리하는 시스템 같은 거. 이러한 시스템의 기능들이 동사로 가요? 또 들어갔지.
이동, 이동,
이동되었다. 그 뒤에 결과는 좋을까 나쁠까? 이동되었대. 좋겠지, 그지? 예시기 때문에. 어디로 이동됐어요?
다른
지방자치의 자, 요 단어 보세요.
지방자치,
요 단어 이따가 외우자 이거. entity라는 단어 이거 해마다 나옵니다. 독립부처라고 일단 하고 또 다른 독립부처로 이동이 되었어요. 문장 끝났고 분사구문 주면서
어, 주변 어, 지방자치 쓰레기 회사를 회사에게 더 분명한
지방자치 회사에게 무엇을? 더 분명한 임무를 줬고 그리고 뭐다?
초점을 준
초점을 줬다. 결과가 좋다 나쁘다? 좋다 이렇게 돼요. 어, 아주 참 자기 할 일 자기가 알아서 잘하게 되더라. 그리고 나서 뒤에 또 뭐가 나와? 예시가 나오기 때문에 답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결과를, 더 좋은 결과를 낳는 것은 뭐다? 아, 할 일을 잘 위임하고 분배하는 것이다. 그래서 introducing, 도입하는 것인데 아, 명확한 분담을, 뭐에 대한? 책임에 대한 명확한 분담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쓰레기 관리는 저쪽에 맡겨. 어, 난 내 일을 하고. 그게 지문의 주제가 돼요. 나머지 한번 읽어볼까? 자, 일 번 왜 답이 안 되나 볼까요? 자, 예시를 나타냈는지 아닌지 봐봐. 강화하는 거. 뭐야 이거? 감독과 어, 관리 계획을 강화하는 거? 이거는 더 잘 빡세게 지켜봐라는 얘기잖아. 아니지. 반대지. 오히려 위임하고 맡겨라가 돼야 되죠. 이 번 고려하는 거. 여기서 안 되지. 대중의 건강을 고려하는 거? 아니고요. 삼 번 거절하는 거. 기관의 압박. 아, 따르라고 하는 조직의 압박을 거부하는 거. 이거는 뭐야? 항명이지. 아니, 대놓고 반발을 내리는 게잖아. 또 논점을 건넜고. 오 번 promoting, 증진시키는 거. 건전한 경쟁. 뭐야? 경쟁을 우리가 건전하게 하자? 요지 아니었죠? 그것도 아니에요.
오 번도. 그래서 주제를 알고 보니 사 번이 너무나 명확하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아까 이 entity라는 단어 있죠, entity. 요것도 해마다 나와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독립체라는 단어로 알아두시면 돼요. entity라는 단어. 기본적으로 독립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요 어, 상황에 따라서 얘는 독립부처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독립체라는 단어입니다. entity, 독립체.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어, 시간이 좀 남았네? 음. 어, 그럼 아까 장문 독해 그 마지막 거 해볼까? 어려운 거? 에반가? 표정을 보니. 여기까지 하고 해석 씁시다. 과제로 할 거 지금 좀 합시다. 해석 씁시다.